육십오 번 보겠습니다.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인데 이것이 x는 이에 대해서 대칭이라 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둘 수 있겠는데요. 어, 이것을 그려보았을 때 축은 x는 이고 영과 삼 사이에서 영과 삼 사이에서 최대값이 팔이라고 했기 때문에 어, 최대값은 에프 영이기 때문에 에프 영은 어, b가 될 것이고요. 이 값이 팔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이것을 전개하였을 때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 더하기 q가 될 텐데요. 어, 계수 비교법, 이 두 식의 계수 비교법을 통해서 a가 마이너스 사라는 것과 b가 지금 팔이기 때문에 어, q의 값이 사인 것을 알 수 있는데 뭐 q의 값은 사실 상관없고요. A 더하기 b를 물어봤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 더하기 팔로 사, 일 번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